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멕시카나 매콤달콤 닭강정, 냉동, 500g 2개. 맛있는 닭강정을 넉넉하게 즐기세요. 매콤달콤한 소스가 입맛을 돋우는 닭강정이 든든한 식사나 간식으로 최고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로만 닭강정 50g 20개 세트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닭강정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매콤달콤 닭강정 500g 3개 세트. 멕시카나의 맛있는 닭강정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온 가족이 즐기기 좋은 넉넉한 양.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매콤달콤 닭강정, 멕시카나의 맛있는 선택. 500g 한 팩으로 즐기는 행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0,950원으로 맛있는 닭강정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1위입니다. 바삭함이 살아있는 멕시카나 더 바삭한 매콤달콤 닭강정. 500g 넉넉한 양을 7,980원에 만나보세요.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와 달콤 매콤한 조화가.